코트 시작합니다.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올라갔잖아, 레이업! 아, two shot이지! 아, 올라갔잖아, 올라가는 거. 아니, 아니. 아, 이거 지금 two shot이지! 아, 지금 레이업 올라가는 거 짜졌는데. 와. 형, 이거 two shot 아니야? 이거 no dribble에 그냥 레이업 올라가는 건데.
잘 됐네요.
야, 지금도 준비해야 되는데 같이 들어오니까 타격 받잖아.
아,
한번 하고 갈게요. 마스크. 주고해 주고.
자신 있게 해도 돼.
미리 준비. 지호 이제 뚫린다 이거.
바꿔도 되잖아. 스위치해도 되잖아. 도와줘, 스위치!
수비.
성자! 스위치해도 되잖아, 스위치. 왜 계속. 그냥 스위치해버려. 주고, 주고, 주고. 아, 오케이, 천천히. 대박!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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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지, 맵지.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형, 터지라고.
원래 가요, 원래.
터지라고.
너무 너무 delay 되면 끊으라고. 끊었어요, 끊었어요.
끊으라고 해. 야, 누나. 터져, 터져. 그렇지. 지원, 시간이 안 돼. 그렇지. 이거 나와야지. 손 줘. 그렇지. 스위치하면 되잖아. 천천히, 천천히. 멈춰. 박스, 박스. 지원, 이거. 아우. 올라.
블랙라벨 타임아웃입니다.
나오세요.
우리 이제 흐름 모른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밀어 밀어 밀어. 다시 받아줘. 지와 빨리. 바뀌었다 또 지와. 힘들면 얘기해. 던져. 안돼 안돼. 천천히. 해야 돼. 밖에 밖에. 화나지 마, 화나지 마, 화나지 마. 니가 니가 해야 된다. 민호 보면서 민호 보면서.
잠시만요. 콜 바꿔 들어갈게요.
타임이요.
아울스 타임아웃입니다.
너가 진성이 필용이랑 지용이. 지금 이거 그냥 건성으로 괜찮지? 파울만 야, 일 분 오십일 초인데 지금 이거 해줘야 돼. 지금 수비 잘 되는데 니네 두 명 바뀌었다고 수비 안 되면 안 돼. 어, 미리 했구나.
체육관 안에 계신 분들 마스크 제대로 올려주세요.
야, 야, 들어와서 수비 하나 하고 공격 한 번만 더 해. 매치 바뀌었다. 내가 야, 방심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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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매치 바뀌었다, 매치 바뀌었다, 빨리 봐. 바뀌었잖아 지금. 뭐야, 이거. 여기 나야, 여기 나야. 손, 손, 손. 요한이 형, 그렇지, 요한이 형. 손, 손 들어, 손. 천천히, 천천히. 자, 자, 자. 됐다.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 고민아, 너는 파울해도 돼. 파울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울, 파울. 한 번. 하원이, 또 쉬지 마. 슛, 슛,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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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울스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수비 수비 수비. 하나 죽는다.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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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고. 너 갖고 오케이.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더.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해야지. 성조. 오른쪽. 들어가 들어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자. 빼 빼 빼 빼 빼. 공이랑. 아 이거 파울이야 파울 도와줘. 밀어 밀어. 앞에 앞에. 너 해야 돼. 오케이.
십이 대 삼십오로 이 쿼터 종료됐습니다.